이 땅에 그 비판적 지식인이 참 많은데 왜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도 그, 그, 이러면 안, 그, 참 안 되는 거 아니냐. 이 그 헌법에도 어, 파업의 그 파업의 권리가 단체 행동의 자유 권리가 있는데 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누군가가 문제 제기를 좀 해야겠다 하는 어, 그런 마음을 먹고 하여튼 좀 모임을 만들었고, 그때 하여튼 뭐 그런 그 위기 상황에 있었던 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진 분들이 많았었는지 또 시사인에서도 캠페인을 하고 또 배춘환 주부가 그 노란봉투 그 우리가 우리가 돈을 모아서 사십칠억 그 막아보자 이제 하는 제안을 해주셨고, 거기에 많은 시민들이 참여를 해주셨죠. 그래서 이제 이런 일이 그 벌어지게 됐습니다. 그, 그, 그걸 그 이양구 작가께 얘기했더니 아, 영국, 영국으로도 우리 한번 만들어보자. 이제 그래서 의기투합해갖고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오시게 됐습니다.
제가 좀 놀랬던 것은 아까 그 우리 그 노조법이나 이런 경우에는 우리 헌법의 그런 원리를 반영해서 어, 사용자가 이런 파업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못한다라는 명시적인 규정이 있거든요. 근데 그 규정을 이제 해석을 해서 법관들이 해석을 해서 적법한 그 파업의 경우에만 이제 그, 그 조항을 적용을 하고 어, 정리해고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, 법관이 그 법, 그 조항을 해석을 해서 어, 그, 그 조항을 적용을 안 하는 거죠. 그래서 손해배상이나 가압류를 다 이렇게 받아주는 것들인데 에, 그런 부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그 법률적인 그 면보다는 제도적인 면보다는 그 법을 집행하는 집행하는 법관들의 뭐랄까요, 어떤 그 <clears throat> 공감의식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부족한 것이 현재 수많은 그런 손배가압류 같은 것들을 양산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
어떤 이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정말 지금 굉장히 먹튀 자본의 문제가 전국적으로 굉장히 심합니다. 그러니까 싸우지 않는 사업장은 전혀 알려지지 않아요. 근데 싸우는 사업장도 안 알려집니다. 스타케미칼 거기에 백팔십칠 일째 올라가서 투쟁하고 있는데 어느 방송에서 스타케미칼 노동자가 투쟁하고 있다. 삼백억짜리를 칠백억을 먹고 팔려고 하는데 이게 잘했냐 잘못했냐 하는 얘기 아무도 안 하거든요. 그 노동자는 너무 이제 분노스러운 거죠. 그래서 그 노동자가 하는 얘기가 저희도 한 세 달 만에 이제 이 차 희망버스 갔는데 너무나 고마워하는 거예요. 항상 그 에스엔에스로 격려해주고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자는, 자기는 거기서 내려올 수 없다. 예, 그런 얘기를 이제 하기 때문에 하여튼 그러한 이제 노동자들이 왜 투쟁을 해야 되는가 그런 문제에서 조금, 어, 남의 문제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좀 이해를 좀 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그건 관련해서는 잘 몰랐고요. 이거 하면서 이제 공부를 많이 했고 배우들하고 같이 어, 뭐 스터디도 하고 선생님들 모셔서 특강도 하고 뭐 그렇게 했습니다. 작업을 하면서는 어, 손배가압류 그리고 이제 잘못된 그 노동법의 적용이 어, 함께 일하던 동료들의 관계를 얼마나 악화시키고 그들의 관계를 파괴하는지를 좀 핵심적으로 보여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예, 연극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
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건 뭐예요?
하면서 힘들었던 거요. 원래는 타이어 공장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다가 작가님이 이제 마지막 장면을 못 쓰시고 했어요. 그래서 예, 그래서 저희가 그때 배우들하고 그 노동 관련된 이제 작품을 만들다 보니까 그 노동조합 사무실과 공장을 견학을 가야 되는데 잘 못 오게 하더라고요.
제가 공연 삼 일 전에 대본을 다 썼습니다.
음.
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우연하게 그 안산에 있는 공장을 방문하게 됐어요. 근데 그 안산에 있는 공장이 안산시 단원구에 있는 공장이어서 아 그러면은 어, 이 연극의 배경을 안산으로 옮기면은 세월호 문제와 잘 연결이 될 거고, 어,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 다음날 작가랑 다시 같이 안산에 가서 견학을 하고, 그때가 한 공연하기 한 열흘
음.
<laughs> 급히 모든 걸 다시 바꿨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급히 이제 대본을 좀 수정을 해서 원래 타이어 공장이었는데 아까 보신 그 벨로우즈 공장으로 바꿔가지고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.
벨로우즈. 벨로우즈를 받아서 설명을 들었을 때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게 이 그 원래 처음 대본 썼을 땐 세월호를 그냥 배경으로만 두고 직접적으로 연관은 아니었는데 이제 리딩 했을 때 이제 뭐 이렇게 다들 재미도 없다는 <laughs> 얘기도 듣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고민하다가 이제 이제 벨로우즈가 갖고 있는 특징이 있었어요. 엔진과 어, 배기통을 연결하는 그 사이에 있으면서 엔진의 열을 배기통 대신 받아서 이렇게 변형된다라는 것이 저는 그게 이제 한 사회에서 해고되는 사람들 혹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차지하고 있는 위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사실은 들었어요. 한 사회가 가, 가하는 압력을 우리들 대신에 이렇게 맞고 변형되고 그래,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대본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.
보통 이제 노동조합 활동이라 그러면 이렇게 막 시위하고 이렇게 해서 좀 강한 모습으로 많이 비춰지는데 오히려 그 이면에 있는 그런 사, 인간 그 노조원들 사이의 갈등에 좀 집착하게 돼 그걸 중심적으로 이제 그게 진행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좀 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.
이 극장에서 얼마 전에도 이제 관련된 공연이 있었는데 그 극장, 그 작품은 정말 집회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공연을 하는 거였어요. 이제 그런데 그렇, 그렇다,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일반 관객들과의 어떤 거리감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, 어, 많은 사람들한테 좀 더 이 손배 문제가 좀 더 모르는 사람도 되게 많잖아요. 어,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고, 좀 전에 말씀하셨던 그 어, 시민과 노동의 관-, 그 문제에 있어서도 좀 더 연결될 수 있게끔 좀 더 관객한테 다가갈, 다가가기 위해서 작품을 이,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
에스엔에스 공간이나 이런 거에 대한 그런 언론의 어느 정도 그런 선동, 그 뒤에 정부가 있다, 뭐 이런 거에 대한 <laughs> 생각에 어떻게 평소에 생각을 해보셨는지.
여기 이제 끝날 때 사진 나왔지만 김주익 벌써 나왔잖아요. 그 김주익이 그 저 그 팔십오 호 크레인에서 목숨을 끊은 게 노무현 대통령 때였습니다. 근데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그 얘기를 듣고서 탁 한 얘기가 이제 투쟁이 죽음의 시대, 에, 투쟁, 이제 죽음이 투쟁의 수-, 그 수단이 되는 시대는 지나갔다. 예, 그건 뭐 참 굉장히 뭐 아주 차갑다면 차가운 그 굉장히 그 소름 끼치게 그 차가운 말을 했는데 왜 저런 말 얘기를 했을까? 나중에 저도 굉장히 그 놀랐는데 김진숙 씨가 쓴 노무현의 추도사를 보고 전 참 충격을 받았어요. 그거 보니까 그 노무현이 김, 김주익의 변호사였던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 둘이 같이 그 한 팀이 돼서 싸웠을 때는 아 이겨갖고 그건 무죄 받았거든요.
음.
그래서 김주익이는 대한민국 굴지의 노동조합의 지부장이 됐고, 그다음에 그 노무현은 또, 어, 여러 곡절을 거-, 거쳤지만 결국 대통령까지 됐는데 둘이 따로따로 되니까, 어, 한 분은 팔십오 크레인에서 목매달아 죽고 한 분은 부엉이바위에서 떨어져서 죽었는데, 아 이게 결국은 뭐냐면 노-, 노동만의 위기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위기도 가져온 거 아닌가. 그러니까 노동과 시민이 어떻게 다시 만나야 할 것인가, 그 고민을 그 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죠.
이 지원을 처음에 이렇게 뭐 돈을 모으고 이렇게 배, 배분하고 이런 일을 할 때 그러니까 뭔가 쌀을 요청하시는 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 하고 있었었고, 뭔가 그냥 긴급 그냥 생활비일 거라고는 생각은 했는데 그게 정말 이제 밥의 문제까지 될 거라고 생각했을 때 이게 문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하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, 어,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긴급으로만 끝나고 일회성으로 끝날 게 아니라 굉장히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. 그래서 사실 아까 좀 자세하게 이 그 실제로 보셨을 때 어떤 상황들이 있었는지를 좀 여쭤보고 싶었었고, 그 연극 이게 사실 저 연습하는 걸 한번 와서 봤었었는데 기사를 쓰는 것 때문에 결론을 어떻게 낼까 되게 <laughs> 궁금했어가지고 제가.
말하자면은 그 쓰신 것들을 보면 이게 본인 소득, 근로소득 영, 그리고 뭐 처, 뭐, 뭐 그 나가서 이렇게 하실 때 백만 원, 그 가- 저는 이제 좀 더 다가왔던 게 이제 자녀들의 나이 같은 거를 좀 이제 자주 보게 되더라고요. 이제 어, 서너 살 난 아이, 심지어는 또 어, 곧 출산을 해가지고 그 부양 가족이 있고 어, 저희 중고등학생들이 있는 가족에 좀 더 손이 가는 게 요새 그 여러 가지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게 항상 이제 이 좀 남더라고요.
일단 첫 번째로 이, 이런 현실에 대해서 잘 몰랐다라는 게 첫 번째로 나오는 말이잖아요. 그래서 저도 그 저희 아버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했고 이렇게 딱 했는데 제가 아버지가 어떻게 살았는지 잘 모르니까 처음엔 이렇게 관심을 갖고 이렇게 딱 알려고 딱 했는데 결국에는 이런 이 소통의 문제잖아요. 소통의 문제인데 근데 그거를 소통을 할 때 대중들과 모르는 사람들과 아버지가 아니라면 모르는 사람들의 문제라면은 편안하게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어야 그래야 좀 더 사회적으로 힘이 실리고 좀 더 변화가 이루어지고 그렇게 할 텐데 혹시 작가로서 불편한 진실을 편안하게 전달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어떤 어떤 방법 같은 게 있다면 저한테 좀 가르침을 주셨으면. <laughs>
우리가 물론 이제 대중들이 편안하게 볼 수 있게 저희도 작가도 이제 최대한 노력을 해야겠지만 대, 대중이라는 게 뭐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저도 어디 가면 대중이고 우리 그럴 때 이제 각자가 우리가 이제 진실을 알고 조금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일단 협력하는 것으로 이렇게 되는 게 맞다고 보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할 때, 그럴 때 이제 상대방이 그것을 나를 믿고 같이 해줄 거다, 그러니까 봐줄 거다, 뭐 그런 어떤 믿음이랄까, 그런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. 작가로서 오히려 아, 저, 저 대중들이 되게 어려, 뭔가 부담스러워할 거야라는 것보다는, 그러니까 내가 최선을 다하면 상대방도 나를 믿고 <laughs> 이렇게 인내해 줄 거야라고 오히려 믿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.
그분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여-, 여기 오늘 뭐 누구 끌려오신 게 아니라 여러분들 자기 발로 오셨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자기 발로 와서 결국 그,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아요. 이런 이야기를 들은 자의 책임, 어, 들은 자의 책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, 어, 가셔서 주변에 이 연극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연극 자체도 자체지만 이 손배가압류 문제의 절실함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그 얘기해 주셔서 아, 참 가슴 아팠잖아요. 그 목매 다는 사람이 없었으면. 그러니까 이 손배가압류 걸린 사람들은 누구나 다 한 번쯤 유서를 써서 어딘가 책 틈에다가 하필 그 제, 제 책에다가 넣어놨더라고요.
선생님 책.
저 <laughs> 네, 그 제 책이 그런 용도로 쓰이지 않기를 어, 바랄 뿐입니다. 하여튼 많이들 그, 같이 해주십시오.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